자, 독해와 작문 비상 김진완 이 과 들어가겠습니다. 예, 소설 속에 나타나는 맛이란 뜻이죠. 음, 당신은 음, 특정한 음식에 대한 설명과 함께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습니까? 자, 이제 어떤 음식이냐면, 어, 아니네요. 어떤 묘사, 요걸 꾸미겠네요. 자, 당신의 입에 water이라고 하는 거죠. Make your mouth water. Water이 여기서 동사 원형입니다. 예, 침이 나게 하다라는 뜻이죠. 군침이 돌다. 당신의 입을 군침이 돌게끔 만드는 특정한 음식에 대한 묘사를 담고 있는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는가? 그러면서도 동시에 군침이 돌게 만들고 이게 사역, 이게 병렬 구조입니다. 바로 특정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예, trigger는 발생시키다, 유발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같은 뜻이고요. 음식이라는 것은 어, 다양한 의미를 전달함으로써, 예, convey는 전달하다는 거죠. 예, 같은 단어가 communicate 있죠. 그죠? 예, communicating이 전달하다 뜻입니다. 전달함으로써 문학 작품에 강력한 이미지화를 화를 위한 수단을 제공한다. 이 이미지는요, 사진 같은 거 있죠. 사진이나 영화 같은 것을 이미지라고 하고요. imagery는 이렇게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을 imagery라 그래요. 그래서 이미지화라는 뜻이죠. 예. 단어가 다른 겁니다. 두 개는. 그것은 사랑과 향수 그리고 유혹과 같은 감정을 상징할 수 있다. 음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Here, 여기에 이렇게 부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동사 주어 위치가 도치가 되죠. 그래서 example이 복수기 때문에 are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간접 의문입니다. 의, 주, 동. 그죠? 의문사, 의문사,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어떻게 상징으로서의 음식이 문학 작품의 여러 가지 테마들을 풍부하게 하다. 여기 영어에서 엔자가 붙으면 make죠. 이게 rich는 부유한, 풍부한이니까 문학 작품에 있는 주제를 풍부하게 할 수 있는지에 몇 가지 예시가 있다. 지금부터 이제 그 예시가 시작됩니다. 예, 영작이고요. 어, 나니아 연대기라는 책이죠. 나니아 연대기 속에 있는 Turkish 사탕, delight라는 것은 사탕 이름이거든요. 자, it 가주어 to 진주어입니다. 그래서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죠. 먹을 것 없이 마시기만 하는 것은 너무 덜 재미가 없구나, 단조롭구나, monotonous고요. 예, 아담의 아들아 라고 여왕은, 자, presently는 곧이란 뜻이죠. 곧 말을 합니다.
어, 너는 자, would like to 부정사죠. 어, 뭘 가장 먹고 싶니? Would like to는 want죠. Want. Turkish delight입니다. Majesty, 여왕님이라고 에드먼드는 말합니다. 그 여왕은요, let 사역 동사죠. 그 목적어 다음에 for 동사 원형입니다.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도록 허락하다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allow, 그죠? 목적어 to 부정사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물방울이 그 눈 위에 그녀의 병으로부터 떨어지도록 하였죠. 물방울을 떨어뜨립니다. 눈 위로. 그리고 즉시 둥근 박스 하나가 appear 나타납니다. There는 장소와 위치를 나타내는 유도 부사고요. 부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자동사와 주어의 위치가 도치가 됩니다. 그래서 there appeared a round box 이렇게 부사, 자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가 된 겁니다. 예. 그리고 appear는 수동태가 절대 없고요. 그래서 둥근 박스 하나가 나타났다. 동사고요. Tied는 피피입니다. 이게 분사구문이죠. 그죠? 초록색 비단으로 되어 있는 리본으로 묶여진 채 이렇게 되고요. 자, 또 꾸미는 겁니다. 자, which 그것은 자, 그리고 여기는 수식이고요. 분사구문으로 되어 있는 수식이고 which의 동사가 turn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ing를 쓰면 안 됩니다. 이것은 turn out to 부정사라고 뭐뭐라고 밝혀지다. 네, 뭐뭐라고 밝혀지다라는 자동사입니다. 예. 그래서 최고의 Turkish delight 그 사탕의 몇 파운드를 담고 있다고 드러나게 된 이렇게 해서 꾸미는 겁니다. 자, when 언제? 그것을 열었을 때. 그러니까 그거 그 박스가 열려지는 거니까 그것이 열려졌을 때 최고의 Turkish delight의 몇 파운드를 담고 있다고 밝혀진 드러난 그러한 실크 리본으로 그 초록색 실크 리본으로 묶여져 있는 둥근 박스 하나가 나타났다 해서 얘와 얘는 동시에 얘를 꾸밉니다. 자, 각각의 조각은 달콤하고 부드러웠죠. 여기서 light는 부드럽다는 뜻입니다. Tender. 네, 바로 그 안쪽까지 쭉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이게 to the very center, the very는 바로 그란 뜻이에요. 바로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갈수록 더 부드러워졌다 이 얘기죠. 그리고 에드먼드는 더 맛있는 어떤 것을, 자, anything, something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죠. 그래서 형용사 anything 이런 건 안 됩니다. 예, 그러한 어떤 것을 목적어 있으니까 뒤에 앞문장은 능동, 그 다음에 시제는 대과거, 과거 완료죠. 그죠? 먹어본 적이 없었다. had 피피. 그는 지금 매우 따뜻했고 편안했죠. 이제 이걸 먹었으니까요. 자, 음식은 유혹이다. 자, 여기 유혹이란 뜻이고요. 나니아 연대기에서 내 아이는요, 나니아의 땅으로 옷장을 통해서 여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자의 안내와 함께 가이드죠. 그죠? 그 땅을 해방시키기 위한 그들의 운명에 대하여 알게 됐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보면은 emancipate, liberate라는 것이 해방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볼게요. 그 이야기에 있는 나쁜 어떤 캐릭터인 하얀 마녀는 그 땅 전체를 지배하고, 예, 동사고요. 나니아에게 저주를 부었죠. Spell은 마법 저주라는 뜻입니다. 저주. 예, 병렬 구조고요. Put과 여기 rules는 병렬 구조입니다. 예, 룰은 동사로 지배하다. 뒤에 전치사 over를 붙이고요. 그녀는 네 아이 중에 한 명인 에드먼드에게 give가 사형식 동사죠. Turkish delight를 주었습니다. 왜? 그가, 그 아이가, 이 에드먼드죠. 그죠? 그 아이가 그녀를 위해서 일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자, 분사구문입니다. 주어, 비동사 생략되어 있고요. 자, 친숙하지 않은 땅에서 길을 잃었을 때, 길을 잃을 때는 반드시 수동태죠. 에드먼드는 그의 이 달콤한 사탕을 그에게 먹여준 이 하얀 마녀에 의해서 위로를 받습니다. 전체 상자를 다 먹고 난 이후에 끈적끈적한 얼굴을 가지게 된 faced ed는 가진 에드먼드는 casually 별 생각 없이, 예, 여기 보시면 자발적이지 않게 의도치 않게 그의 형과 동생을 바로 배신했다. 자, Turkish delight는요. 일종의 부드러운 캔디 같은 겁니다. 얘는 마른 과일과 땅콩과 함께 만들어지는 부드러운 뭐 캔디 한 유형이죠. 그리고 종종 rose water 있죠. 그죠? 장밋빛 나, 맛이 나는 물이죠. 그죠? 그와 함께 맛이 더해집니다. 피피고요. 얘도 피피입니다. 여기가 병렬 구조죠. 자, 터키에서 그것은 예, 여기서부터 이제 터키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문장 삽입이 되는 겁니다. 터키에서 그것은 어, 라마단이라고 하죠. 이제 이슬람이나 그런 쪽 사람들이 종교적인 이유로 금식을 하는 기간입니다. 이 라마단 기간 동안에 가족들이 방문이거나 아이들의 출생과 같은 occasion, 특별한 어떤 경우를 얘기합니다. 특 special occasion, 특별한 경우에만 대개 소비됩니다. 그리고 그 음식은요, 집이나 대부분의 레스토랑에서 터키용 커피죠. 그죠? 터키 커피와 함께 제공됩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이거 소설책 제목이죠. 여기에 있는 이제 마들린이라는 겁니다. 마들린은 이제 프랑스에 있는 작은 그 빵이죠. 예, 작은 빵. 자, 갑자기 기억이 되돌아왔다. 그 맛은 마들린의 작은 crumb는 조각입니다. 작은 조각의 that은 taste를 받아줍니다. 그 맛이었다. Those 쓰시면 안 되고요. 단수니까 that, that. 자, 이 마들린이 뭔지를 꾸밉니다. Which, 그것은 하고 관계 대명사가 나왔죠. 그래서 얘가 뒷문장에 동사가 필요한데 일단 수식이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수식이 끝나는 곳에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동사, 이게 뒷문장이 불완전한 주어 동사 지문 여기서 보시면 예, 뒷문장에 여기 동사 used to 나왔습니다. 자, give는 사형식이죠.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우리 관계대명사 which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는데 불완전한 문장이 보입니까? 여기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가 있는데 을을이 없죠. 그래서 give가 사형식으로 을을이 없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인 겁니다. 자, 그럼 해석하면은 이걸 수동태로 쓰시면 안 되고요. 이 콤브레이는 지역 이름입니다. 지역 이름. 자, 콤브레이에서 일요일 아침마다 이렇게 했죠. Morning S 붙었죠. 아침마다. 자, 왜냐, 왜 일요일 아침이냐면요. 그날 그 아침이 되면 나는 교회 예배 보는 시간이겠죠. 교회 시간 이전에 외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콤베에서 매 일요일 아침마다 내가 그녀의 침실에서 그녀에게 good, good day 아침 인사를 말하려고 갔을 때 나의 숙모인 레오니가 나에게 주곤 했었던 꾸미는 거죠. 이 마들렌의 작은 조각의 맛이었다는 거죠. 자, 근데 숙모가 나에게 어떻게 줬냐면 dipping, 담고서 줬어요. 마들린을 갖다가 제일 먼저 그녀 자신의, 자, real tea라는 것은 뭐냐면 순수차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적혀 있죠. 그죠? 순수차. 나뭇잎 잎사귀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 끓여내는 차 있죠. 그죠? 그걸 brew라고 하는데 예, 순수 real tea는 순수차. 예, 그래서 여기서는 답안지에 홍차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Lime flower라는 것은 보리수. 그래서 홍차나 보리수차에 그녀의 컵에 먼저 그것을 담그면서 이렇게 되겠죠. 자, sight는 sight of는 뭐뭐의 풍경이죠. 작은 말을 마들린의 모습은 내 마음에 그 어떤 것도 기억나게 하진 않았다. 내가 그것을 맛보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맛을 보고 난 다음에 기억이 나기 시작한 거죠. 어쩌면 내가, 자, so that 들어갑니다. 어쩌면 나는, 자, pastry는 빵 반죽이죠. 그죠? cook은 요리사니까요. chefs라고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제과점에 있는 창문에, 베이커리죠. 베이커리. 창문에 접시 위에 그것들을 맛보지도 않고 시간의 간격 속에 이러한 물건들을 너무 자주 보아서, 그렇죠? 먹지도 않고 보기만 해서 그들의 이미지는, 여기서부터 할게요. 어, 더 최근에 다른 것들 사이에 어, 그것의 어떤 장소를 차지하기 위해 콤베이 데이로부터 날, 날로부터 콤베이에서 보냈던 그 시절로부터 그 자기 자신을 그들의 이미지가 분리시켰다 얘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이거는 자, 그 마들렌의 이미지가 있죠. 예. 이 콤브레에서 내가 보냈던 그때와 그 마들렌의 이미지가 자기 자신이 그 마들렌의 이미지가 분리됐어요. 그러니까 마들렌이라는 것을 내가 콤브레에서 봤다는 게 기억이 잘 안 나요. 왜냐면 먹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최근에 다른 장소에 그 녀석이 위치되게 되었다는 거죠. 예. 예, 요건 and 대신에 쓴 겁니다. 예, 투부정사가. 자, 그 다음에 음식은 기억이다. 한번 볼까요? 자, 마들렌의 에피소드는 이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고 하는 이 마셀이라는 사람의 소설의 가장 인기 있는 부분이죠. 자, 요즘은 갈게요. 암기 부탁드리고요. 음, 다 자란 grown up은 어른이 된 이 뜻이죠. 이 나레이터 화자는 그가 마들린을 먹었을 때 유년기 시절의 기억의 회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마들린은요, 굉장히 라이트 가볍고 푹신푹신하고 조개 모양의 케이크입니다. 작은 이게 손가락 세 개만한 조개 모양의 케이크죠. 그것은 그에게 상기시켰습니다. 저 콤브레이라는 지역에 그녀의 숙모의 예, 집에서 유년기 시절에 아침을 맞이했던 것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은 그 어린 시절로부터 그 회상, 기억의 연쇄고리를 시작했죠. 마들린은요, 전형적인 디저트입니다. 흔히 프랑스에서 커피와 함께 즐겨지는 수동태고요. 그리고 심지어 그것은 이천육 년 유럽의 날에 프랑스를 대표하기도 했습니다. 예. 예, 무엇을 대표하다, 대신하다라는 뜻이죠. 자, 운수 좋은 날이라는 소설에 나오는 설렁탕입니다. 어? 그녀를 봐. 아무 말도 없네? 여전히 반응이 없습니다. 어? 답이 없네? 죽었나 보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요거는 죽었음에 틀림없다라고 하는 지금 현재 사실의 확신이고요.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는 과거 사실의 확신이기 때문에 이걸 쓰지 마시고 이걸 쓰셔야 됩니다. 시제가 다 현재예요. 갑자기 그는 알아차렸죠. 그녀의 눈동자가 곧장 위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오직 흰자만이 보여진 채. 사람이 죽었다는 의미죠. 그죠? with 목적어 ing.
아, 어이 눈깔 눈깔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왜 그들은 나를 쳐다보지 않는 거야? 왜 그들은 천장을 쳐다보고 있는 거지? 왜? 그는 소리쳤습니다. 다른 어떠한 소리도 그녀의 목으로부터 나오지 않습니다. 바로 그때 그 살아있는 사람의 눈물이 죽은 사람의 뻣뻣한 얼굴을, 예, 스팟은 점이란 뜻이죠. 그죠? 얼룩지게 하고 적셨다. 이게 동사입니다. 어, 김최, 아, 김첨지는 어, 이게 피피고요. 미쳐버린 남자 같았다. 왜냐하면 그는 그 죽은 여자의, 여러분 이게 여자가 아니고요. apostrophe s는 소유 대명사라는 건데 바로 자신의 얼굴을 그 죽은 여자의 얼굴에 대고, 이제 against 어디에 대고 rubbed 문질렀기 때문이다. 내가 너에게 약간의 설렁탕을 사갖고 왔는데라고 혼자 중얼거립니다. 왜 못 먹니? 왜 못 먹니? 믿을 수 없구만. 오늘 그 많은 날 중에 오늘 운이 좋았는데. 자, 음식은 사랑이죠. 천구백이십 년 현진건에 의해서 쓰여진 단편 소설인 운수 좋은 날은 바로 김첨지를 묘사합니다. 바로 누구냐면 인력거를 끄는 사람이죠. 가난 속에서 살았던. 비가 오는 겨울날 그의 행운이 왔어요. 그리고 손님이 많았죠. 집으로 돌아올 때 그녀의 운 좋, 그의 이 운 좋은 날을 기념하기 위해 그는 그 혼자로 그 스스로에게 몇 잔, 술 몇 잔을 먹게 하고 그리고 아내를 위해서 설렁탕 한 사발을 샀습니다. 그런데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 자, bedridden이라는 것은요, 침대에 누워있는 몸이 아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그의 몸이 아파서 누워있는 아내는 그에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 pass away는 죽다라는 뜻이죠. die. 됐죠? 그리고 여기가 글의 시제가 현재니까 해, 능동으로 has already passed away라고 쓰는 거죠. 이미 예, 세상을 떠났다. 예, had를 쓰지 마시고요. 그때 그녀의 아내의 얼굴에 대고 자신의 얼굴을 문지르는 것은, 문지르면서 분사구문이고요. 그리고 이게 apostrophe s 꼭 붙여야 됩니다. 예. 문지르면서 김첨지는 아이러니하게 중얼거립니다. 믿을 수 없구만. 모든 날 중에 오늘 운이 좋더니만. 그 이야기에서 설렁탕은 아내에 대한 김첨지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놀랄만은, 놀랄 만큼 thick, 짙은 taste, 맛을 가진 이 우윳빛 스프는요. 그 숲이 rich 풍부하고 크림 색깔이 나는 완전 하얀색이 될 때까지 몇 시간 동안이나 소의 다리 뼈를 갖다가 고아냄으로써 만들어집니다. 설렁탕은 밥이나 몇 가지의 반찬과 함께 먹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 국수가, noodle이 국수죠. 스프에게 첨가됩니다. 이 풍부한 스프는 한국에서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겨울에. When 그때가 되면 관계부사죠. 사람들은 그들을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영양, nourishing, 영양가 있는 이 스프를 필요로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교과서 내용이 끝났습니다.